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자, 오늘도 또 이 웃으시는 게 또 제가 좋아하는 또 사랑 얘기를 해주실 것 같은데 <laughs> 또 어떤 또 사랑 얘기가 있으신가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감독님 왜 내가 웃음 사랑 이야기 한다고 생각해요?
아니 또 제가 좋아할 만한 얘기를 해주실 것 같으니까 <laughs> 싹 웃으시는 게 <laughs> 느낌이 또 아 이거 또 좋아하시겠네 이래서 또 웃음을 짓는 거 아닌가 싶은.
<laughs> 아니 내가 웃으면은, 아니 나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 할 때마다 웃음이 먼저 나오는 게, 나는 <laughs> 아니 남의 사랑 이야기를 내가 이 비웃는 것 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떤 사람한테는 정말 고민이거든. <laughs> 아 진짜다 진짜. 내가 왜냐면 이 이야기를 지금 해도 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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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제 자꾸 이제 말을 더듬는다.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다. 세월이 많이 지났으니까 이제 이야기해도 돼요. 이제는. <laughs> 이제는. 그래서 왜냐면 뭐 손님들 이야기를 가지고 제가 장난치는 게 아니니까 이야기, 이제는 이야기해도 돼. 이제는 세월이 워낙 지났으니까 <laughs> 이제는 당연히 헤어지셨을 것이고 <laughs> 아 이제는 깨달았으니까. 지금도 아마 이런 어리석은 어, 일탈을 또 어리석은 생각을 <laughs> 가지신 분이 계신다면 저는 이제 깨달음을 <laughs> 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있다면, 여자분도 계시고 남자분도 계실 겁니다. 절대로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기대는 하지 마시라. <laughs> 그런 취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났어. <laughs> 옛날에 있었던 일이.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요, 이제 사랑 때문에 고민을 하신 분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 그런 것 때문에 오신 분들보다는 사실 정말 아프고 정말 남한테 이야기 못하고 이제 어디 가서 이야기할 데가 없어요. 사실 정말 뭐 친구한테 이야기하겠습니까? 뭐 부모님, 부모님을 자꾸 이야기하겠습니까? 남이 하면 뭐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야? 그건 아니거든. 또 내가 이걸 꼭 내가 한다고 마음 먹고 하는 건 아니거든. 사람은 누구나 알 수가 없어요. 누구 뭐 돌 던질 수도 없는 거야. 그거는 감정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같은 무속인들한테 고민이기 때문에 찾아오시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은 이제 본인들은 너무너무 괴롭기 때문에 이제 이런 데서 상담을 하시는 거예요. 고민이 아니면 뭘로 상담료를 지불하면서 무속인들한테 와서 상담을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제 제가 웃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또 감독님은 또 이런 거 제가 썰 풀든지 하면은 굉장히 좋아하세요. 앞에 눈이 그 순간부터 진짜 말 그대로 애들 뭐 눈동자 반짝반짝 하잖아. 막 눈동자에서 별이 튀어나와. <laughs> 정말 진짜 오래전의 일인데 어느 날 이제 어떤 남자분이 이제 점사를 보러 오셨어요. 상담을 오신 거야. 삼십 대 중반이었어요, 남자분이. 어, 근데 남자분은 굉장히 그냥 단정하게 생기셨어요. 평범하게 생기셨고, 이제 직장인이었어요. 직장인. 직장인이었는데 오시자마자 이제 상담을 할 거 아닙니까? 이제 오셔가지고 상담을 탁 이제 탁 넣는데 이제 자기 이제 사주를 탁 넣었을 거 아니야. 사주를 딱 넣었는데 우리는 이제 직이란 걸 봤잖아. 이제 말 그대로 요즘 애들은 직이라 하지만 우리는 표적이라 이야기를 하잖아. 근데 마음이 어떠냐면 이제 저희들 느끼는 감정은 이제 사주에 이제 자기 생년월일에 나오지는 않거든. 제가 그랬지. 어? 딱 넣었는데 제가 마음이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마음이 불안한 거 있잖아. 마음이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마음이 불안한데 그 뭐라 표현할 수 없는 그 마음, 음, 마음이 안정이 안 되는 그 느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어차피 아 중반이 아니었다. 삼십 대 후반 정도 됐겠다. 그래서 그 마음이 굉장히 불안한 게 그러면서 이 굉장히 마음이 괴로운 거야. 내가 느끼는 그 감정이 뭐야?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게 점이에요. 점. 점사란 말이야. 그게 신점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느낌 그대로 얘기했지. 그러니까 내 마음이 너무너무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당신 마음이 지금 마음이 두 갈래 길이네. 이래볼까 저래볼까. 그리고 당신이 굉장히 마음이 괴롭다. 그러니까 말씀드렸지. 그러니까 그 여성분을 하면 딱 이제 또 사주를 싹 슬며시 이제 쪽지 요만한 걸 하나 적어놨더라. 여기 딱 <laughs> 메모지에 슬며시 탁, 딱 집어넣더라고. 또 보니까 나이가 좀 있어. 그럼 내가 또 봤지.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길래 안 물어봤지. 뭐 알잖아. <laughs> 딱 적었지.
네.
<laughs> 내가 누구냐고 안 물어봤어. 근데 나이가 나이 차이가 너무 나니까.
어,
<laughs> 그분이 삼십 대 후반이었는데 나이, 나이 차이가 스무 살 가까이 나.
어,
어. 그리고 자기 뭐 누나도 아닐 것이고 이모도 아닐 것이고 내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또 내 마음이 내가 그랬잖아. 두 갈래 길이었잖아. 내 마음이 괴로웠단 말이야. 그럼 누구겠어? 뭐 이모 때문에 괴롭겠어? 자기 엄마도 아니야? 그지?
네,
그 자기가 아 그랬다. 자기가 그 내 마음이 왜 괴롭지? 내 마음이 두 갈래 길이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랬단 말이야. 그럼 자기 이모도 아니잖아. 근데 쪽지에다 탁 적어가지고 이름까지 해가지고 쫙 넣는데 답 나오잖아. 알잖아.
네,
<laughs> 내가 언제쯤 헤어질 수 있을까요? 탁 그러는 거야. 근데 그 여자분을 딱 넣는 순간 너무너무 그 여자가 이쁜 거야.
어,
너무너무 좋은 거야.
그 내가 딱 보는 순간 너무너무 좋은 게 그 여자가 너무너무 이 사랑, 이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좋은 거야. 너무너무 여자가 멋진 거야.
음,
그 내가 했지. 그 아저씨 보고 아저씨 내가 했지. 언제쯤 헤어질지 물어보지 마라. 내가 그랬지. 그거 촌스럽게 왜 물어보노? 내가 이분은 여자분을 딱 사주를 딱 보는 순간 내 마음에 이렇게 좋은데, 이 여자분은 이렇게 사랑스러운데, 이 여자분 되게 멋쟁이네. 그리고 이 여자분 선수다. 야, 나이는 이렇게 많지만은 아저씨보다 나는 이제 내보다는 뭐 나이가 좀 어렸지만은 이제 말, 말하기 편하게 아저씨라 나오니까 막 그, 그런 대로 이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저씨보다 나이는 많지만은 되게 여성스럽고 여자가 아주 상큼하다. 나이는 많으시지만 많지만 왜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노? 언제 헤어질지 그거 물어보지 말고 이 여자가 떠나갈까 봐 걱정하는 거 아이가. 내가 이렇게 내, 내 마음에 이렇게 좋은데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라. 이 여자분 좋아하는 거 아이가? 내 했지. 그러니까 나 그 남자가 맞습니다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문제가 뭐야? 자기도 이 여자분이 자기가 좋은 거야. 문제는 뭐였냐면은 이 남자가 유부남이었어.
어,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 자기가 유부남인데 이 여자분을 좋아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가정이 있잖아, 이 남자가. 근데 이 여자분을 사랑하게 된 거야. 근데 나이는 있었지만은 뭐야? 자기는 가정이 있었으니까 이 여자분을 사랑하게 됐으니까 자기는 갈등이 생긴 거잖아. 하지만 나한테는 뭘, 뭘 어떻게 물어봤어? 이 여자랑 언제 헤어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물어본 거잖아. 그럼 나는 어때? 딱 봤는데 너무너무 여자가 괜찮은데 어떻게 상큼한데 여성스럽고 이쁜데 <laughs> 거꾸로 물어본 거잖아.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이제 점사가 이제 시작된 거잖아. 시작이 딱 됐는데 딱 그러는 거야. 내가 이제 이 여자분이 이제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 여자가.
음,
어, 나이는 좀 있었는데 여자가 사업가야. 여자가 아주 나이에 비해서 젊고 싱싱하고, 내가 이제 그대로 설명했지. 이 여자분이 그거 자수성가를 했을 것이다. 어, 여자분은 혼자 살더라고.
아,
어, 싱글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주 이제 처음부터 결혼 안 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 돌싱, 음, 돌싱인데 아주 내가 분명히 이 여자분은 자수성가를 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주 똑똑, 똑똑하다. 여자가 아주 생각은 나이는 있지만 나이에 비해서 아주 생각, 사고방식 자체가 굉장히 젊을 것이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그 남자분이 하는 말이, 자기한테 하는 말이, 근데 자기는 이제 나한테 그랬잖아. 언제쯤 헤어질 수 있을까 하고 물어봤잖아. 근데 자기는 조금 약간 나한테는, 왜 남자도 약간 내숭 뜨는 거 있습니다.
네.
있대.
네.
있다. 왜 그러냐면은 자기 좀 약간 괴롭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 그러면 왜 그러냐니까 왜 주말에 있잖아. 주말에 그 약간 자기가 이제 자기는 가정을 지켜야 돼. 유부남이니까. 주말에 약간 그 여자가 이제 주말에는 이제 여자는 혼자 있으니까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이제 골프나 뭐 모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자기는 집 앞에 와서 불렀는데 자기를.
어.
남자 가정이 있잖아. 애들이 있으니까. 근데 안 나오면은 여자가 약간 협박식으로 그렇게 한다 이거지.
음.
그럼 자기는 꼼짝없이 끌려 나가야 된대. 그래서 되게 괴롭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어, 나가기 싫으면 안 나가면 되지. 그래서 내가 솔직하게 나는, 나는 어떻게 느꼈냐면은 막 남자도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지. 아, 나가기 싫으면 안 나가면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느꼈냐면은 왜 분명히 그 남자가 그 다음 질문이 예상되는 질문이 있잖아. 나는 어떻게 느꼈냐면은 이 남자가 이 여자가 싫었던 게 아니었거든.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시죠. 내가 이랬거든. 그게 아니고 내 있지. 그러면 싫으면 안 나가시면 되지요. 내 있지. 다른 남자한테 뺏길까 봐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그랬거든. 왜 모임에 가면은 왜 요즘에는 뭐 사랑의 나이가 없잖아.
그쵸, 그쵸.
어, 젊은 남자들 많잖아. 여자 능력 있겠다. 아주 젊겠다. 내가 나중에 얼굴 봤거든. 왜 데리고 왔으니까 얼굴 본 거잖아.
음. 네.
내가 생각하고 설명했던 그거랑 똑같아. 진짜 뭐 진짜 왜 한 자기 또래 한 사십 대 초반 삼십 대 후반 진짜 호리호리 하더라. 선녀 같더라. 선녀 진짜. <laughs> 진짜 예쁘더라 진짜. 그게 이게 뭐 나이가 이게 갭이 없어 보이는 그런 스타일. 어, 아주 진짜 괜찮더라고. 뭐 나이는 진짜 숫자더라고. 뭐 그만큼 이제 좀 젊은 사람하고 그러니까 또 자기 눈에 꽃이 되어 보였겠지. 그랬는데 그 이제 혹시나 자기가 그 시간에 안 나가면 왜 모임이나 모임이나 골프나 이렇게 모임에 가면 다른 혹시나 똥파리가 붙을까 봐. <laughs> 그래서 불안했던 거야 자기는. 왜냐면 나한테 그 다음 질문이 뭐였냐면 혹시 다른 남자 있나요? 그걸 물어봤기 때문에. <laughs> 이거 내 말이 맞았잖아.
네.
자기 짜증이 나는 건 뭐냐면 가정도 지켜야 되는데 그 여자도 지켜야 되는 거라. <laughs> 그래서 짜증이 났던 거야 자기는. 근데 이제 그걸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본 건 뭐였냐면 나한테 이 여자가 재산이 좀 많은데 어, 저한테 뭔가를 하나 차려줄까요? 사업적으로 좀 도움을 줄까요? 지금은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이제 그걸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그래서 내가 그랬지. 어, 선물은 좀 해주는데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떤 거? 팔찌 조그만 거? 내가 그랬지 내가. <laughs> 보니까 팔찌 하나 끼고 있대 남자가. 금팔찌 <laughs> 간단한 거. <laughs> 근데 그거 보니까 여자가 해준 것 같더라고. 딱 보니까. 예 이러더라고. 아니 내 내가 <laughs> 꿈 깼어요 내가 이랬거든. 그 여자는 자수성가야 내가 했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내가.
네.
어. 그래서 이 여자 내가 처음부터 내가 선수라 그랬잖아. 내가 그 여자 데리고, 데리고 왔다 했잖아.
네.
어. 내가 남자가 떠나갈 것 같으면 희망 고문 안 돼 있잖아. 선물 요만한 거 내가 하나 해주고, <laughs> 남자가 또 좀 떠나갈 것 같으면 선물 요만한 거 해주고, 섣불리 당신한테 사업체 안 해준다 내 했지. 꿈 깨라 했지. 꿈 깨고 그냥 성실하게 가정으로 돌아가라 했거든 내가. 왜냐면 내가 선수라 그랬잖아.
네.
어, 섣불리 그렇게까지 그 정도 사업체를 지키고 그 정도 사업을 했을 것 같으면은 어, 여자 혼자서 그 정도 일을 날 적에는 바보 아니거든요.
그쵸, 그쵸.
어, 얼마나 노력을 해서 그 자리까지 갔겠습니까? 호락호락하지 않거든. 근데 이제 그 남자분은 이 아주 큰 꿈을 꾸고 계시더라고. <laughs> 제가 봤을 땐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여자분하고 같이 왔을 적에 이제 제가 그 여자분 생각을 제가 읽었잖아요. 같이 와, 와서도 제가 이제 그 여자분하고 대화를 좀 했는데 그 여자분 생각도 제가 왜 읽었거든. 왜 서로 느끼는 게 있잖아. 여자분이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 여자분이 이제 돌려서 이야기하는 것도 제가, 제가 그날 알았었고, 그랬을 적에 이제 그 남자분한테 정확하게 냉정하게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왔을 때도. 그 여, 남자분은 두 번째 왜 절, 그 여자분을 데리고 왔냐면 자세히 봐달라고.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네네네.
어, 혹시 제가 잘못 본 거 아니냐고. 간단하게 이게 되겠냐 이 말이야.
네네. 그쵸, 그쵸.
<laughs> 잘못 본 걸 수 있으니까 자세히 봐달라고. <laughs> 근데 두 번째도 예, 말씀드렸어요. 제가 아니다. 희망 고문하는 거니까 정신 차려라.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괜히 가정에 충실하지 못하고 잘못하면 젊은 사람이 가정 깰 수도 있는 거잖아. 괜히 말도 안 되는 내가 땀 흘려서 버는 돈도 아니고 그런 돈은 또 허망하게 날아가거든요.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러니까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또 이제 내가 볼 적엔 그 남자분이 처음에는 그걸로 접근을 했으나 그냥 그 여자분을 진짜 좋아하게 된 거야. 왜냐면 그 되게 괴롭, 괴롭더라고. 괜히 좋아하더라고. 진짜 좋아하더라고. 여자분이 좀 괜찮았어요.
스무 살 정도 차이는 극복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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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여자분이 그렇게 안 보여. 정말 안 보였어.
음.
여자분이 진짜 선녀 같더라. 선녀. 어, 피부도 아 진짜 주름 하나 없어 진짜. 얼굴도 요만해. 진짜 진짜 호리호리한 게 몸이 자그만한 게 여자가 정말 괜찮더라니까. 그렇게 안 보여 정말. 어디 가면은 그렇게 안 보여. 숫자더라고. 그래서 이 세상에는 공짜는 없다. 어.
그래서 아마 그 이제 그 여자분하고는 저는 헤어졌다고 장담합니다. 장담. <laughs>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이런 분 잘 안 계시겠지만은 이런 허황된 욕심을 가지신 분이 계신다면 오늘부로 꿈을 깨시길 바랍니다. 도연보살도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